하나의 버섯에서 두 가지 버섯의 매력이 느껴지는 오늘의 주인공. 버섯계의 샛별로 떠오르는 송향버섯을 소개합니다. 귀한 대접받는다는 송향버섯을 만나기 위해 충남 공주를 찾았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네네.
아니 여기에 아주 귀한 버섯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불이 나게 달려왔어요.
네. 아이고, 잘하셨어요. 맛이면 맛, 향이면 향, 아주 귀한 보물 같은 송양버섯입니다.
아 어머니 제가요
이름이 좀 낯선데요?
그렇죠?
느타리 버섯, 표고버섯, 뭐 팽이버섯 이런 버섯들은 알아도 송양버섯은 처음 들어보거든요.
아, 네. 이 송양버섯은 버섯계 샛별이에요. 이 버섯은 제가 농사지러 내려온 지 지금 한 삼 년, 사 년 됐거든요. 근데 연구만 하고 농사 못 짓다가 이제 시작한 지 일 년쯤 된 거예요. 그러니 완전 새내기죠.
아, 일 년이요?
그렇습니다. 송이의 향긋함과 표고의 쫄깃한 식감을 담아낸 것이 바로 신품종 송양버섯인데요. 삿갓은 표고와 비슷하지만요. 가운데 버섯대가 오동통 굵은 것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사계절 내내 수확이 가능해서 제철이 따로 없이 언제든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보기만 해도요 그냥 버섯도 그냥 튼실하게 잘 자랐는데 언니.
네, 이쁘죠?
응. 근데 뭘, 뭘 수확해야 되는 거예요?
응. 아, 수확은 기둥이 이렇게 통통하니 튼실해야 돼요. 갓은 이렇게 예쁘고 둥글게 생긴 거고요. 그 밑둥을 끝까지 가위를 넣어서 이렇게 잘라내셔야 돼요. 이 부분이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아, 오.
그래야만이 택배를 보내거나 제가 판매를 할 때 얘가 신선도가 끝까지 유지가 돼요.
어.
어.
요렇게 배지가 같이 이제 딸려 나오게끔.
예, 예, 예. 예, 예. 같이 딸려 나오게끔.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잘해보세요.
예.
가위를.
와.
네.
오.
네. 잘하셨네요.
오.
음, 맞아.
오, 이 송양버섯의 향이 진짜 그 자연산 송이버섯 못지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수확하는 기술을 익혔으니 제대로 손을 보태야겠죠? 어머님이 워낙 애지중지하는 버섯이라서요. 열심히 또 조심스럽게 수확했습니다.
그런데 지 일 열심히 했는데 더운 게 아니라 여기 있으니까 좀 추운데요?
응. 예. 춥죠.
네.
당연히 춥죠. 여기는 한여름에도 십삼 도에서 십오 도를 유지해주고요. 온도, 습도에 굉장히 까다로운 애들이라서 키우기도 힘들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아무나 여기 못 들어오거든요.
응.
저희도 여기 외부인들이 출입 금지고요. 저희가 들어올 때도 소독을 하고 들어옵니다.
아.
환경이 청결해야만이 고객들이 생으로 드실 수 있는 버섯이에요.
어.
송양버섯은 재배 환경이 꽤 까다로운 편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배지에 있습니다. 참나무와 밀기울로 만든 배지는요, 송양버섯이 자라기에 좋은 영양분은 제외하고 여덟 시간 이상 무균 처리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하네요.
야, 어머니 그러면 일주일 있다가 여기 이제 배지에서 이제 송양버섯이 자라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럼요. 아, 이것만 하면 일 끝납니다.
맛있는 밥을 해서 줄 테니까.
어깨주먹에 덩실덩실.
네.
어머니.
송양버섯은 과연 어떤 음식으로 탄생할까요? 먼저 고소하고 바삭한 맛이 일품인 버섯 탕수. 고소한 향이 느껴지는 잡채에 곁들이면 그 맛이 배가 됩니다.
송양버섯 한 장짜리 완성이요.
네.
야, 아니 잠깐만, 여기는 금손들만 계신가 봐요. 송양버섯을 또 이렇게 맛있게 키워주시고 또 이 버섯으로 맛있게 요리해 주시고요.
그럼요. 요리를 잘하고 있어요.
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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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laughs>
아니 근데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송양버섯 작은 거는 우리가 팝콘버섯이라고도 하는데, 팝콘버섯은 야채 같은 거 넣고 졸이면 애기들도 잘 먹고 너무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큰 거는 또 튀겨서 튀김가루 묻혀서 튀겨서 소스 뿌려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건강 탕수육이네요.
그럼요.
예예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중간짜리는 썰어서 잡채에 넣어서 먹으면 쫄깃쫄깃하고 너무너무 맛있는 잡채가 돼요.
와, 송양버섯으로 진짜 할 수 있는 요리가 엄청 많네요.
아유, 그럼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 삼합입니다.
하이라이트.
이거는 소고기하고 머위에다가 송양버섯을 넣어서 싸서 드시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 와. 예예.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 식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네.
지는요, 지금 딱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들었어요.
아, 그래요?
바로 먹으려고.
자, 거기다 한번 싸보세요.
그럼 머위를 아래 깔고 소고기를
아니, 막 깔고
아,
올리고.
올리고
삼합부터 먼저 가나요?
그럼요, 그럼요.
송양버섯은 이렇게 생으로 넣으세요.
오.
아, 생으로요?
생으로 넣어서 여기 야채
굽지 않고?
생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넣고 드시고 싶은 만큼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송양버섯 삼합이에요. 와.
입에 들어가는 순간 이 별미라는 게 그냥 확 느껴지더라고요.
음!
어때요?
우와! 이게 소고기인지 버섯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쫄깃함이 진짜 최고네요.
구별이 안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최고 최고.
알아봐 주셔서.
음! 요 가마솥에는 저저저.
짜자잔! 여기다 밥에다가 송양버섯을 넣으면 그 향에 밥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밥을 한번
음.
우와, 감사합니다.
퍼드릴게요.
아니 진짜 이거 한 숟갈만 펐을 뿐인데 바람에 타고 진짜 이 송양버섯의 향이 그냥 코끝을 찔러요, 언니. 여기에다가 이제 불고기를 싹 얹어가지고
그렇지요. 불고기도 한 입. 불고기에다 송양버섯을 넣으면 잡내도 없어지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렇지요.
얹어서. 음!
아, 탑 아니에요?
먹음직스러운 모습에 크게 한 입 맛봤는데요.
이 정도면?
입이 황홀해지더라고요.
우와!
맛있게도 드시네.
음!
<laughs>
송양버섯이요. 아주 그냥 어딜 가든 다 잘 어울려요. 고기도 잘 어울리고 밥도 잘 어울리고 반찬으로도 최고고 딱이네요.
그렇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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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같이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요?
송양버섯 너무너무 맛있죠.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어떤 음식을 맛봐도 모두 취향 저격이었는데요. 게다가 버릴 게 하나 없이 어디에나 어울리니까 참 기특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어, 이렇게 맛있는 송향버섯 많은 분들이 좀 드셔봐야 되는데, 그렇죠, 언니?
그럼요. 이 송향버섯에 대해서 많이 아시고 널리 이제 이게 좀 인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바람이고요. 열심히 또 농사 짓겠습니다.
맛도 최고!
향도 최고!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송향버섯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